안녕하세요, 실물코디입니다. 오늘은 마루 흠집 났을 때 보수할 수 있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보통 마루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 실수로 이제 물건을 바닥에 떨어뜨리거나 하면은 이제 찍혀서 보기 싫은 이제 자국이 날 수가 있어요. 저 역시도 이제 비슷한 문제가 발생해서 직접 보수를 이제 해볼까 하는데요. 일단 준비물은 세 가지입니다. 크레파스 타입의 우드픽스, 인두기, 마른 행주, 이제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 우드픽스 같은 경우는 마루랑 가장 비슷한 걸로 이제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한 가지 색상으로는 마루제 색상하고 비슷한 걸 맞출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용하는 방식이 이제 한 두세 가지 정도 색상을 섞어가지고 마루제랑 비슷한 이제 색감을 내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쓰시는 건데, 가까운 뭐 홈플러스나 뭐 다이소, 인터넷으로 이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이제 준비하실 때는 이제 밝은 색부터 해가지고 어두운 색상까지 해서 여유 있게 준비를 하셔서, 보수하는 방법은 우드픽스로 여기 이제 파인 부분을 이제 크레파스 칠하듯이 해가지고 메꿔주신 다음에 인두기로 한 두세 가지 색상을 녹여서 색상을 맞춰주고 마른 행주로 이제 닦아주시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거든요. 일단 우드픽스로 해서 파인 부분을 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꾼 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마루 색상이랑 약간 좀 다른 티가 나는데요. 좀 더 어두운 색상으로 해서 한번 덧칠해 보겠습니다. 두 가지 색상이 어느 정도 배합이 됐으면은 인두기로 해서 처음 칠한 색상하고 덧칠한 색상하고 잘 섞이도록 녹여주셔야 되는데요. 우드픽스랑 같이 동봉된 헤라 요걸로 잔여물을 좀 밀어내 주시고, 색상이 비슷해질 때까지 이제 한 몇 차례 반복해 주셔야 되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흠집이 제거됐다면은 재를 좀 말려주시고 마른 행주로 보수한 부위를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완전하게 원상복구까지는 아니지만 눈에 거슬리는 흠집은 이제 제거가 되었는데요. 혹시라도 이제 소소한 부분에 문제가 발생했으면은 셀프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마루 셀프 보수였습니다.